줘.
아니. 아, 씨발! 아이, 개씨. 아.
어떡해. 아, 고양이한테 다 뱉었어.
아, 미친 레전드. 나 이거 어딘지 알 것 같은데. 강원도 아닌가 여기?
무시당하네요.
그러게, 나 왜 이렇게 좋지? 아, 하필 치마도 겨주.
침 맞은 거 안 보여주나?
아, 하필 치마도 겨주.
어디서 맞았지?
아니.
아니 근데 <laughs> 잠깐만.
와, 진짜 기분 개족같게 뱉네.
아니 근데 뭐 누런 게 나오네. 잠깐만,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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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얼큰 물결표하게 뱉었네.
아니야, 이거 봐, 씨발 색깔 봐. 아, 미쳤어.
한문철 레전드 갱신 디귿.
아, 야, 미쳤다 진짜.
담배 많이 폈나 보네 크.
색깔 봐. 아, 존나 웃기네.
우옥씨.
아.
아, 야발, 나 간식 먹고 있었는데.